아니라 오염된 환경과 먹거리로 육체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때에 우리가 건강한 육체 그리고 건강한 영혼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한 육체를 위해서는 무엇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 피를 깨끗하게 해야 한다. 건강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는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를 어떻게 해야 된다? 깨끗하게 씻음 받아야 한다. 바로 피에 있다는 것이죠. 육신의 건강도 피에 있고 우리의 영적인 건강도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예수님의 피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는 무엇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 피를 깨끗하게 하고요. 우리의 영혼의 심령의 건강을 위해서는 죄로 더러워진 오염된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위해서는 누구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함을 받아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영혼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